저는 뭐 국방부 큰 부대는 이제 국방부 또 어, 작전사령부, 수원 비행장, 에, 또 원주 비행장, 또 대구의 군수사령부 있을 때에 어, 교회와 교육관을 또 이제 최초로 또 지었던 그런 또 경험도 있고요.
네. 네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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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공군 본부에 또 담임도 했고요.
아.
예, 여러 그 절차를 쭉 다 <laughs> 밟아서 어, 온 지역을 다 순회한 것 같습니다.
이 군대 그 공군 출신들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꽤 숫자 많지 않습니까? 공군 출신들에게 이 광화문 운동에 토요일 날 다 나오라고 명령 한번 해주세요.
예, <laughs> 예, 예, 그 요새 지금 제 주변에도 또 선배 중에도 어, 뭐 태극기 부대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공군 출신 지금 말 잘 들으라고. 네, 네, 네,
우리 모두 어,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또 집회에 앞장서면 좋겠습니다.
네, 음, 네.
예.
자, 또 우리 저 조석행 목사님 공수부대 있잖아요.
네. 네.
총 명령 한번 내려요. 공수부대 자네들 말이야, 어? 광화문도 왜 안 나와 이 사람들아. 나라를 북한한테 넘겨주려고 군대 생활 했나? 그 잔소리 한번 세게 한번 해주세요. 전우들한테.
에, 군목은 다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가
네. 네.
검은 베레모를 쓰고 어, 특전사에서 근무했다고 하는 그 자부심은 어, 누구보다 클 텐데, 에, 지금도 저희들이 만나서 같이 이런 나라를 사랑하고 또 광화문 집회에 나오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은 몇 분들은 지금 나오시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광화문에 나와서 나라를 지키는 일에, 나라를 보호하는 일에 정말 우리가 같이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 자, 우리 또 우리 목사님은 지금 그 부대에서 어디 어디 근무하셨나요, 주로?
어, 제가 근무한 데는 월남 영어부대를 다녀왔고요.
에이? 아니, 월남을 갔다 오셨어요? 아이고 무서워라.
예, 예.
<laughs> 아이고야.
그 다음에
이야, 대단하시다.
눈여겨볼 수 있는 것은 광주 사태 때 씨에이씨 군종 참모를 했습니다.
네. 네. 광주 사태요.
예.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눈여겨 다 보았는데 지금 나타나는 모든 것은 왜곡된 것이고, 제가 국방부에다가 바로 고치라고 그랬더니, 아이, 목사님 뭐 그런 거 어떻게 합니까?
이야. 음. 네. 네.
자꾸 이런 말만 했지 그걸 바로 고치지 못하고 있는 게 아쉽습니다.
어. 음. 아니, 그러면 저 광주 사태는 공수부대가 투입됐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목사님 거기서 참모, 그,
아, 그 씨에이씨 지역사령부.
지역사령부, 그러면 그 정웅사단?
사령부, 아니, 그, 그 교육사령부.
교육사단, 아, 교육사령부.
교육사령부라고 했어요. 씨에이씨라고.
그러면 광주 사태 이양 나왔으니까 한번 물어보겠는데요. 광주 사태 책임이 전두환한테 있는 게 맞습니까?
제가 처음 출발이 그때 대통령이 서거하시고 계엄하에 있었습니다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그때 조선대학의 공수부대들이 학교를 좀 휴교를 시키고 지금 정문에 있는데 학생들이 몇 명이 와서 들어가려면 못 들어가게 했더니 나가더니 그 다음에 돌멩이를 남녀 학생들 한 네 명이 돌멩이를 주워와서 우리 군인들을 막 던졌습니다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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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그러니까 이 군인들이 곤봉을 들고 그들을 갖다 해치기 위해서 뛰어나왔어요.
네.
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반항하니까 때릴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피가 나니까 온 시민이 일어나기 시작, 그때부터 출발점이 시작했습니다.
음. 음. 음.
근데 그 배후에는 절대로 광주 시민이 위주가 되지 못 않았다는 걸 내가 알 수 있어요.
네. 음.
왜?
아하.
똑같은 시간에
음.
경찰서, 파출소에 있는 무기고에 같은 시간에 전부 탈출했습니다.
네. 네. 아.
똑같은 시간에.
아.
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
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아시아 자동차가 있는데 아시아 자동차는 그 장갑차를 만들어서 생산했습니다.
네, 그렇죠. 만드는. 네.
그런데 그 장갑차를 끌고 와서 시내를 활보하고 그 다음에 군인차를 탈취해서 자기들이 끌고 다니고, 이거는 일반 광주 시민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
<clears throat> 음. 음. 네. 아. 아하.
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.
음.
그리고 특별히 내가 구목으로서 그때 그 <clears throat> 일반 시민과 음. 항상 연결을 했는데 너무나도 거짓말이 많고, 예.
네. 거짓말이 많고.
예를 들어서 말하면 그 군인들이 광주 시민을 갖다 씨름말리로 한다.
네. 음.
그러면 다니면서 다 나오라고.
네. 하하.
뭐 괭이나 삽이나 뭐든 들고 나와서 우리가 대항하자고.
네. 네. 음. 네.
그리고 다니는 그런 아주 잘생긴 사람이 있었어요.
아.
그것도 광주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네, 그런 분도 있고요.
아. 음.
그 다음에 뭐 건십을 해서 수만 명을 죽였다고 보고가 돌았는데 알아보니까 한 사람 죽어 있는 시체 도청에 갖다 놓고 그렇게 거짓말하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가 보면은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<clears throat> 우리 군인들은 엠 식스틴을 가지고 있습니다.
하하. 음. 그렇죠.
엠 식스틴은 총을 쏘면 나갈 때 크게 벌어집니다.
날리죠.
그러나 엠 원은 칼빈은 그렇지 않습니다.
달리죠. 총구가. 예.
그런데 광주 시민들이 죽은 사람을 그 제가 직접 가보았는데 하나도 엠 식스틴 맞 죽은 거 없어요.
음. 아하. 오.
전부 칼빈 맞 죽었다.
가위 맞았어.
그럼 이게 누가 했느냐?
어.
그거는 탈취한 경찰서에서 탈취한 무기로서 저희들이 쏜 겁니다.
시민군이 시민군한테 쐈다는 거예요. 아니, 결과적으로.
그렇죠. 그런데 그 시민군이 지금 와서는 음. 난파된 간첩이 아니냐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때 똑같은 시간에 탈출해가지고 그 무기를 탈출해서 나오고, 특별히 그때, 그때는 뭐냐면 경찰국장이거든요.
음. 음. 네.
근데 경찰국장이, 전남 경찰국장이 도망을 갔습니다. 겁이 나요. 어디로 왔냐?
아하.
우리 부대로도 왔어요.
부대로 왔어요. <laughs> 세상에.
우리 부대 피난을 왔다.
경찰.
예, 그 지경이었습니다.
이야, 세상에.
다 경찰이 분산돼 버렸고.
어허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치안은 우리 군인들이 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.
네.
그래서 시, 시작하고 마지막까지는 우리 군인들 한 들어가지 못하고 나나 그렇지 않으면 여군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.
음. 네.
어디에 엘엠유지가 있고 어디에 뭐가 있다는 거다.
아.
그런데 그 사람들이 시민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
음.
엘엠유지를 갖다가 빌딩에다가 설치해 놓고요.
음.
완전 무기해가지고 만약 군인 들어오면 대항해 싸우려고 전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건 시민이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. 예.
음.
그런 경험을 제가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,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군인들은 절대로 시민을 쏘아 죽이지 않았다.
음. 음. 음.
예를 들어서 말하면 사상범이 그 있는 그 광주 교도소에 폭군들이 막 들어왔습니다.
음. 음. 네.
그래도 우리들이 어떻게 했냐면 저들을 막기 위해 총을 쏘았는데 전부 이 무릎 밑만, 무릎 밑을 보고 쏘았기 때문에 그때도 병, 그, 이 무릎을 다친 사람이 있지만 생명을 주지 않았거든요.
하체. 네, 무릎 밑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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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그 정도로 우리 그 국군은 그 시민을 보호하려고 노력한 겁니다.
음. 네.
예.
근데 이 광주 사태 명단을 공개를 아직도 안 하거든요.
그러니 그게 엄청나게 잘못된 거죠.
아.
왜냐하면 그때 실제로 광주 사태에 참여했던 사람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.
음.
그런데 그 뒤에 계속 플러스 알파입니다.
음.
계속 플러스 알파.
네.
그런데 왜 계속 인원이 자꾸 늘어나느냐 말이에요. 광주 사태가 끝났는데.
음. <laughs> 기가 막혀요.
예, 이것은 국비를 소탕하기 위한 저들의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나눠 먹는 거예요.
네. 북한군이 직접 침투를 했는지 그거는 조사를 더 해봐야 알겠지만은 최소한 뭐냐, 이미 광주 안에 잠입되어 있는 고정간첩, 이 고정간첩들의 행위란 것은 거의 뭐 틀림없다고 봐야 된, 봐야 된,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 또 목사님, 그 현역 계실 때 부대 어디 어디 계셨나요?
저는 아주 비교적 그 온건한 조용한 부대를 양구 이십일 사단 근무를 했고,
네. 아, 어딘데요? 그게 무슨 온건한 거예요. 그 언제 가면 양구 뭐 언제 인제 인제 원통해서 못 살겠던데.
그리고 이제 삼사관학교 근무했고 육군본부교회 근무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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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이고, 그 참 나 그 험한 데 하셨네 그래도. 자.